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김민재 선수가 나폴리 입단 후 가장 강한 적을 만난다고 저희가 챔피언스리그 16강 1차전 프리뷰해드렸었는데요. 프랑스 대표 공격수이자 현재 분데스리가 10-10을 기록한 현폼 최강 유럽 공격수 콜로 무아니를 완전히 삭제해버렸습니다. 심지어 무아니 선수는 이날 경기 퇴장까지 당하면서 프랑크푸르트의 홈 완패의 원흉이 되기도 했는데요. 김민재 선수에 대한 현지 평가도 뜨겁습니다. 나폴리의 2대0 승리를 이끈 과정에서 두 골이나 나왔고 또 많은 득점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센터백인 김민재 선수가 통계 매체 평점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야말로 완벽에 가까운 플레이였는데요. 김민재 선수의 활약이 어땠는지, 나폴리는 어떻게 챔피언스리그 8강 진출을 예약했다라는 평가까지 받고 있는지 지금부터 주요 장면 통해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2023 시즌 UEFA 챔피언스리그 16강 1차전 프랑크푸르트 원정에서 나폴리가 2대0으로 승리하면서 8강 진출 사실상 예약했다라고 하는데요. 물론 현재는 유럽 대항전에 원정 득점 우선 원칙이 없지만 상대의 안방에서 두 골 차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다는 것 자체는 2차전 홈경기의 심리적으로나 흐름상으로나 전력상으로나 굉장히 많은 면에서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폴리는 비기기만 해도 올라갈 수가 있고 또 3골 차로 지지 않으면 8강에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 얘기인즉슨 최근의 전력과 이번 경기의 흐름은 나폴리의 8강을 지목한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양팀 모두 이번 경기 최정예 멤버로 나왔어요. 물론 프랑크푸르트는 저희가 프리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주장인 중앙 미드필더 로데 선수의 몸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소우와 카마다를 두 명의 미드필더로 배치하고 괴체, 콜로무아니, 린스트렘을 3톱으로 배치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무아니가 최전방에서 폭넓게 움직여주는 평소의 역할을 하면서 괴체, 린스트롬, 카마다가 이선에서 전방으로 침투하는 형태의 경기를 펼쳤고 콜로무아니가 직접 치고 들어가기도 하고 미끼 역할도 하기도 하고 내려와서 연계도 해주고 많은 것들을 시도했지만 그때마다 김민재 선수가 따라가서 막아주고 내려와서 막아주고 또 동료들과의 협업까지 잘 되면서 팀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나폴리가 앞선 경기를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프랑크푸르트는 이날 좌우 윙백으로 막스와 부타를 배치했고 수비라인은 은디카, 야키치, 투타로 배치했는데 수비라인조차도 이 3백이 갖고 있는 윙백 뒷공간의 문제를 허용하면서 나폴리의 측면 공격수인 로사노에게 또 밀리는 모습 보였는데요. 그나마 트랍 골키퍼 정도만 제 몫을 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폴리는 주전 멤버들이 총출동했어요. 흐비차 크바라첼리아와 오시멘, 로사노의 쓰리톱이었고요. 치엘린스키, 로보트카, 잠보앙기사의 3미들, 그리고 포백라인은 올리베라, 김민재, 라흐마니, 디 로렌초, 골문, 메레시 지켰는데요. 아무래도 무아니를 통한 공격 전개라든지 나폴리가 또 원정 경기라는 점들을 생각했을 때 공격적인 마리오 후이보다는 조금 더 수비력이 좋다고 할 수 있는 우루과이 출신의 올리베라가 김민재 선수의 왼쪽에 배치가 됐습니다. 경기 초반에는 홈팀인 프랑크푸르트가 기세를 올렸어요. 좋은 기회를 많이 만들기도 했고 특히 무아니 선수가 처음에는 5분 만에 이제 솜브레로라고 하죠. 상대 수비의 키를 넘기는 킥으로 툭 넘겨서 배후 공간을 빠져든 이후 오른발 대각선 슈팅을 때린 것이 아슬아슬하게 골대 앞으로 빗나가는 그런 장면이 있기도 했습니다. 그 뒤에도 프랑크푸르트가 공격 흐름을 주도했지만 그래도 김민재 선수를 중심으로 한 나폴리가 위기의 장면을 내주지 않았는데요. 특히 16분 같은 경우 말씀드린 그 2선과 1선의 활발한 연계 플레이와 스위칭 플레이에 대해서 김민재 선수가 폭넓게 커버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16분 왼쪽 윙백인 막스의 스루 패스를 린스트렘이 침투하면서 무아니가 달려들고 있을 때 2선 공격수들이 교차 움직임을 가져가니까 혼란을 줄 수 있었는데 이때 김민재 선수가 과감하게 공이 오는 방향과 흐름을 경기의 상황을 파악하고 무아니를 내버려 두고 린스트렘한테 가서 또 차단해주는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왼쪽 센터백임에도 불구하고 위치를 가리지 않고 활약하는 김민재 선수의 능력이 나온 부분이고요. 계속해서 밀리던 나폴리가 전반 18분에 1차 코너킥 기회에서 상대 문전을 흔든 것에 이어 19분에 나왔던 또 한 번의 코너킥 기회에서 첫 번째 유효슈팅을 기록하게 되는데요. 코너킥이 뒤로 빠진 것을 흐비차 크바라첼리아가 오른발 발리 슈팅을 때린 것을 트랍 골키퍼가 선방을 했어요. 이 장면을 기점으로 나폴리의 공격에 숨통이 트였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반면에 프랑크푸르트는 점차 경기가 진행될수록 무아니가 김민재 선수에게 막히는 장면들이 나왔어요. 25분 같은 경우에 이선에서 침투 패스가 들어올 때 김민재 선수가 무아니를 영리하게 살짝 잡고 있다가 심판이 보이지 않는 틈에 살짝 이제 중심을 빼앗고 있다가 뛰쳐나오면서 차단하려고 했거든요. 물론 뛰쳐나오면서 공을 자르지 못했기 때문에 위기 상황이 나올 수도 있었지만 무아니 역시 김민재의 견제를 뿌리치고 움직이려다가 무게중심을 놓쳐서 공을 빠뜨리고 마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30분에도 좋은 수비가 김민재 선수에게 한번 있었는데요. 스루 패스가 들어갔을 때 무아니가 이번에는 김민재 선수에게 멀리 떨어져서 왼쪽 측면 공격 성향으로 벌려 움직이면서 피한 다음에 가운데로 치고 들어오는 플레이를 펼쳤는데 김민재 선수가 빠른 스피드로 따라가서 이 공을 딱 빼내는 슈퍼 태클을 성공했습니다. 물론 이 장면은 결과적으로도 오프사이드 판정이 나오면서 김민재 선수의 수비 기록으로 집계되지는 못했지만 김민재 선수가 무아니 선수를 얼마나 잘 막고 있었는지, 무아니 선수를 얼마나 잘 파악하고 차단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에요. 무아니가 문전에 있든 측면으로 빠지든 이선으로 내려오든 연계 플레이를 하든 김민재 선수가 이곳저곳 가리지 않고 따라다녔는데요. 그러던 34분 나폴리의 공격이 점점 날카로워졌습니다. 오른쪽 풀백인 디 로렌초의 날카로운 로빙 스루 패스를 받은 로사노가 수비 뒷공간을 빠져들어서 문전 우측까지 치고 들어갔고 여기서 날카로운 슈팅을 때린 게 골포스트를 때리고 나왔어요. 그리고 이 장면이 또 하나의 행운으로 이어지는데요. 흘러나온 공을 오시멘이 받으려던 순간에 프랑크푸르트 수비 라인에서 이제 이 공을 경합하다가 오시멘을 넘어뜨린 것이죠. 그리고 페널티킥이 선언이 됐는데 36분 흐비차 크바라첼리아가 키커로 나섰는데 이 슈팅을 케빈 트랍 골키퍼가 완벽하게 읽고 선방을 했습니다. 나폴리가 앞서갈 수 있는 기회를 놓쳤는데요. 그런 가운데 또 역으로 프랑크푸르트는 이 위기를 넘기고 기세가 오르다 보니까 맹공을 펼치고 역습을 시도했거든요. 무아니가 이 역습의 기점, 첨병 역할을 했는데 김민재 선수가 총공세 속의 뒷공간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지역까지 올라와서 무아니 선수를 차단하고 갔어요. 경고를 받았는데 김민재 선수는 조금 억울해하기도 했거든요. 경고까지는 아니지 않느냐. 하지만 이게 뭐 거친 파울이었다기보다는 뒷공간을 내줄 경우 확실한 유망한 기회를 줄 수 있었기 때문에 경고가 나온 장면이었다고 할 수 있겠고, 또 이날 경기 주심의 판정 성향이 조금 엄격한 편이기도 했었습니다. 위기를 차단하고 나서 나폴리에게 기회가 왔는데요. 40분 이번에도 오른쪽 측면에서 로사노의 침투가 좋았어요. 로사노가 오른쪽 측면에서 날카로운 땅볼 크로스를 문전으로 보냈고, 오시멘이 이제 수비라인 뒤에서 들어오면서 오프사이드에 걸리지 않고 수비와의 경합 속에서 공을 침착하게 집중하고 밀어넣으면서 선제골이 나왔는데요. 이 장면 이후 곧바로 1분 만에 비슷한 장면이 나왔어요. 이번에는 로사노가 직접 프랑크푸르트 수비라인의 후방 빌드업을 압박해서 뺏어내면서 또 한 번 좋은 땅볼 크로스를 보내줬거든요. 이번에도 오시멘이 수비보다 빠르게 공을 확보하고 밀어넣어서 득점을 했는데, 지금 느린 장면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패스가 들어올 때 오시멘 선수가 좀 앞에 나가 있었어요. 수비와의 위치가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이제 로사노보다 뒤에서 들어왔더라면 수비보다 앞에 있었다고 하더라도 오프사이드에 걸리지 않을 수 있었는데 한 발 앞서 있었기 때문에 오프사이드가 확인되면서 이 추가골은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어찌됐거나 나폴리가 1대0으로 전반전을 마쳤는데요. 전반적인 기록에서 나폴리가 훨씬 앞섰어요. 초반 18분 정도 프랑크푸르트가 기세를 올린 것 외에는 거의 나폴리가 지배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나폴리가 66%의 볼 점유율을 기록하기도 했고 슈팅 숫자 7대3이었는데 유효 슈팅 4대 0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프랑크푸르트는 나폴리의 골문을 거의 위협하지 못했다. 오히려 프랑크푸르트가 세 차례 골키퍼 선방이 나올 정도로 위험한 상황을 많이 맞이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후반전은 앞선 나폴리가 훨씬 더 주도적인 경기, 훨씬 더 확실한 장악을 했는데요. 55분에도 수비라인에서 바로 무아니에게 찔러주는 이 패스, 특히 무아니가 전방에 머무르고 있는 게 아니라 이선으로 나와서 받아주면서 이선 공격수들이 앞으로 올라가는 이 교차 플레이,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는 속공 플레이가 좀 좋았었는데 김민재 선수가 달라붙어 버리니까 무아니가 아무것도 못했어요. 이런 패스가 들어오니까 김민재 선수가 1차적으로 무아니가 공을 받을 때 등졌지만 괴롭혀주면서 중심을 흔들어놨고, 그렇게 흘린 공을 이제 로보트카가 뺏으려고 했는데 무아니가 다시 확보했거든요. 다시 확보하는 과정 속에서 역시 김민재 선수가 달려들어서 이 공을 빼앗아내면서 또 역습 공격을 전개하는 그런 상황이 되면서 무아니가 김민재 선수에게 잡아막혔다, 김민재가 무아니를 삭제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장면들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후반전에는 나폴리가 추가골을 넣기 위한 기회들을 계속 만들었어요. 56분에도 로사노가 이날 경기 따라서 유독 전방 압박이 좋았거든요. 또 한번 직접 공을 빼앗아낸 이후에 오시멘을 거쳐서 또 오시멘이 흔들리자 오시멘이 흘린 공까지 다시 빼앗아서 흐비차 크바라첼리아에게 패스를 해줬고, 크바라첼리아가 트랍과 1대1 기회를 맞이했는데 전반전에 페널티킥이 막혔던 것 때문인지 부담이 있었나요? 1대1 기회에서 트랍에게 각도를 막히면서 또 선방에 당하는 추가골 기회를 놓치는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58분 프랑크푸르트는 설상가상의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무아니가 경기가 좀 안 풀리고 또 김민재 선수에게 묶이다 보니까 답답했던 것 같아요. 공을 경합하는 상황에서 앙기사 선수의 공을 빼앗으려다가 앙기사 선수의 발목을 짓밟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 장면이 뭐 고의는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본인이 주심했어야 되는 장면이고 주심의 코앞에서 바로 이뤄진 장면이었기 때문에 다이렉트 퇴장이 나왔고, 이 퇴장으로 프랑크푸르트는 수적 열세인 것도 열세인데 공격 최고의 선수가 빠지다 보니까 공격의 무게감이 떨어지고 후방을 괴롭힐 수 있는 그런 무기가 사라졌죠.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 선수도 좀 더 자유롭게 공격에 가담하고 공격 지원 플레이와 사전 차단 수비가 잘 되다 보니까 나폴리가 훨씬 더 경기를 쉽게 풀어갈 수 있게 됐어요. 아니나 다를까 퇴장 후 10분도 채 되지 않은 65분에 나폴리가 추가골을 넣게 되는데요. 기가 막힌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앙기사 선수가 정말 깎아서 감아 때리는 로빙 스루 패스를 흐비차에게 보냈는데 흐비차가 문전으로 들어가면서 이 공을 확보한 이후 본인 쪽으로 수비 3명이 몰리니까 백힐로 이 공을 내줬고 오른쪽 풀백인 디 로렌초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 패스를 받았는데 이 선수가 오른발잡이임에도 불구하고 타이밍을 살리기 위해서 왼발 감아차기를 골문 구석으로 밀어넣으면서 추가골을 만들었죠. 오히려 로사노가 측면으로 빠지고 디 로렌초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이 교차 플레이도 좋았고 또 앙기사와 흐비차의 개인 능력도 좋았던 멋진 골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말씀드린 대로 김민재 선수도 이제 2대 0이고 무아니가 없다 보니까 굉장히 자유롭게 공격 가담을 많이 했는데요. 67분 같은 경우에는 막스의 오버래핑 상황에서 김민재 선수가 이 공을 측면으로 이동해서 뺏었어요. 마치 오른쪽 풀백의 위치에서 뺏고 나서 또 여기서 공을 넘겨주고 내려가는 게 아니라 직접 공을 끌고 올라가서 오시멘에게 스루패스까지 연결하는 거의 뭐 측면 윙어 같은 약간 역할을 했는데 여기서 오시멘의 선택이 아쉬웠습니다. 오시멘이 바로 골대까지 치고 들어가서 슈팅했다면 김민재 선수의 어시스트까지 될 수 있었는데 조금은 이타적으로 반대편에 있는 흐비차에게 패스를 내주려다가 이 패스가 부정확했기 때문에 수비에게 차단이 되고 말았거든요. 김민재 선수의 좋은 공격 가담이 아쉽게 무산이 됐고 69분에는 또 김민재 선수가 왼쪽 측면에서 왼쪽 풀백 내지 왼쪽 윙어처럼 플레이를 해요. 상대의 공격을 차단한 이후 직접 우다다다다 치고 들어가면서 2대1 패스를 시도하면서 주고받으려고 했는데 받는 선수가 조금 집중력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공을 확실하게 확보하지 못하면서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나폴리가 두 번째 골을 넣고 난 이후에 많은 선수 교체들이 있었어요. 일단 프랑크푸르트 같은 경우에는 무아니가 퇴장당했기 때문에 이제 센터백이자 윙백을 함께 볼 수 있는 부타를 빼고 크나우프를 투입해서 좀 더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했고요. 또 이선 공격수인 린스트렘을 빼고 스트라이커인 라파엘 산토스 보레를 투입을 했습니다. 그에 맞춰서 나폴리는 사실 이제 2대 0의 리드에다가 경기 종료 시간이 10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체력적인 안배까지 하면서 교체를 했는데요. 로사노와 앙기사 주전 자원을 빼고 엘마스와 은돔벨레를 투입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는 81분에 조금 지친 모습을 보인 괴체를 빼고 알리두를 투입하면서 또 한번 공격을 강화했는데요. 교체 후에도 흐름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84분에 나폴리가 또 한번 크바라첼리아와 오시멘이라는 주전 자원을 빼고 폴리타노와 시메오네를 투입할 정도로 여유를 부릴 수 있었는데요. 교체 이후 들어왔던 알리두 같은 경우도 82분에 배후 침투 패스를 받아서 달려 들어왔지만 김민재 선수가 너무나 쉽게 달려가서 공을 차단해버리는, 무아니를 막을 때마다 훨씬 수월하게 공격을 저지하는 모습들이 있었고 85분에도 프랑크푸르트 공격 라인이 길게 롱볼 때리면서 헤더 연결 플레이를 하니까 김민재 선수가 가만히 기다렸다가 헤더 경합조차 하지 않고 공만 잘라내는 수비를 통해서 완벽하게 제어했습니다. 결국 나폴리가 2대0 승리로 경기를 마쳤는데요. 이날 경기 평점 통계매체 폰몹이 집계를 했는데 김민재 선수가 8.7점이라는 엄청난 점수 속에 최고의 선수로 선정이 됐어요.
결승골을 넣은 오시멘이 8.3점, 그리고 어시스트를 기록한 크바라첼리아는 이제 7점대가 나왔거든요. 나머지 모든 선수들도 잘했고 또 추가골을 넣은 디 로렌초도 8.3점이었는데 2대0으로 이긴 경기, 물론 무실점도 중요하긴 했지만 두 골이나 나온 경기는 보통 공격수들이 높은 평점을 받기 마련인데 수비수인 김민재 선수가 이 정도의 평점을 받았다. 심지어 경고 한 장이 있었기 때문에 감점 요인이 있었음에도 이 정도였다. 경고가 없었다면 9점대도 나올 수 있는 경기였다고 할 수 있겠죠. 그 요인은 기록적으로 워낙 압도적이었기 때문인데요. 90분 풀타임을 소화하면서 패스 성공률이 95%에 달했습니다. 그것도 132회라는 많은 패스를 연결하면서 미스가 거의 없었기 때문이고요. 또한 드리블 돌파조차도 수비수로서 흔치 않은 두 차례 시도에서 두 차례 모두 성공하는 놀라운 기록을 남겼고요. 태클 성공도 5회 시도에 4회 성공으로 80%의 기록이 나왔고, 또 지상 경합에서 9번 중에 7번 승리해서 78%의 승리율, 그리고 공중볼 경합은 5번 모두 성공하는 100%의 엄청난 기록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볼 리커버리 11회, 가로채기 1회, 헤더 걷어내기만 6개, 그리고 걷어내기 7개를 기록하면서 그야말로 더 이상 이보다도 완벽할 수 없다라는 경기력을 보였어요. 어시스트까지 기록했다라면 정말 대폭발하는 평점이 나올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탈리아 현지 기자들의 평점은 어떨지, 평가는 어떨지도 굉장히 궁금해질 정도로 이날 경기 너무나 잘했습니다. 나폴리가 이날 경기 승리로 사실상 8강 진출 예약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리에 A 우승까지도 예약했다라고 하는 나폴리이기 때문에 이제는 챔피언스리그 8강이 아니라 4강 우승까지 노릴 수 있는 게 아니냐, 뭐 이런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다음 경기는 조금은 쉬어갈 수 있는 일정일 것 같아요. 2월 26일 일요일 새벽 2시에 엠폴리와 원정 경기 치르는데 엠폴리는 리그 12위 팀이고 최근 4경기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나폴리가 주전주를 조금 쉬게 하더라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이어서 강호이죠. 이어서 만만치 않은 라치오와 3월 4일 토요일 새벽 경기, 요 경기는 김민재 선수가 다시 한번 힘을 내줘야 되고요. 3월 12일 아탈란타전도 만만치 않고 또 3월 16일 프랑크푸르트와 챔피언스리그 16강 2차전 홈 경기 2대0으로 이겼지만은 방심해서는 안 되겠죠. 요 경기들까지는 조금 이제 빡세게 뛰고 19일 토리노 원정 이후에 3월 A매치를 위해 김민재 선수가 오랜만에 한국 팬들 앞에서 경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엄청난 활약, 나폴리의 역대급 질주, 과연 올 시즌에 어떤 성과물을 낼 수 있고 또 어떤 트로피를 들게 될 수 있을지 한준TV에서 김민재 선수의 활약상, 김민재 선수의 유럽 도전 계속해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한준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새로운 영상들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